오늘부터 우리는 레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습니다. 레위기 참 읽기 힘든 책이죠. 우리 제자반에서도 레위기를 읽을 때 우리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레위기는 참 읽기 힘든 책인데, 레위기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출애굽기와 연속상에 있는 책입니다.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임하시지요. 자기 백성에게 임하시는데 백성과 하나님이 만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가 있으니까 하나님을 본 사람들은 다 죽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함부로 나올 수 없는데 하나님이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살 수 있는 길의 방식이 무엇입니까? 제사라고 하는 방식이에요. 제사를 드리고 나오면 그 제사를 통해서 죄를 다 소멸시켜 주시겠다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우리를 괴롭히려고 쓴 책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인가, 살 길을 열어주신 책이 바로 레위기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총 레위기에는 제사 다섯 가지 제사의 종류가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보았던 번제, 그 다음에 소, 소제, 그 다음 속건제, 그 다음에 속죄제, 화목제, 이 다섯 가지는 제사를 드리는 종류예요. 그럼 제사를, 이 다섯 가지의 제사를 어떻게 드리는가? 제사를 드리는 방식이 바로 화, 화제. 그러니까 화제가 뭐냐면 불을 사용해서 드리는 거예요. 불의 방식으로 드리는 거. 그 다음에 거제, 들어서 드리는 거, 제물을, 제물을 들어서 드리는 것이고, 이게 요제 이러면 흔들어서 드리는 거예요. 흔들어서 드리는 거. 이렇게 이 또 다섯 가지의 제사를 드리는 방식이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은 좀 어렵지만 이걸 알고 보면 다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이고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죄를 사하고 나아갈 것인가, 하나님의 은혜를 어떤 방식으로 누릴 것인가, 이게 이제 핵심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오늘 보니까 이 번제에 대해서 나옵니다. 가장 많이 드려졌던 제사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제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번제가 무엇입니까? 제물을 온전히 다 태워서 드리는, 예, 제사죠. 그래서 이것은 화제니라 이렇게 했을 때 이건 불로 드리는 제사이니라 이 뜻입니다. 번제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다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이건 이제 가진 제물에 따라서 달랐어요. 잘 사는 사람들은 소로, 소를 태워서 드렸고, 중간쯤 중산층들은 뭐 양이나 이런 것들을 태워서 드렸고, 정말 못 사는 사람들은 비둘기를 태워서 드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소 한 마리 값이 얼마 정도 했을까요? 오늘 우리로 치면 한 제네시스 정도 되겠죠. 그 죄 지을 때마다 제네시스 한 대 불로 태워서 드리는 거예요.
오늘 이걸 그대로 할 수는 없지만 이 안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숨겨진 의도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드러난 의도가 무엇인가, 이것을 묵상하면서 읽으면 참 도움이 되는 것이 레위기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번제의 첫 번째 속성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백 퍼센트 다 태워서 드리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구 절 보십시오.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첫 번째 특징이 무엇입니까? 다 태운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오늘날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완전한 헌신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 하나님 앞에 태워서 드리는 것이에요. 가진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가치로 변화시켜서 태워서 드리는 것, 이게 바로 번제의 정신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받은, 하나님께 받은 은사가 있습니다. 잠재력이 있습니다. 물질이 있습니다. 체력이 있습니다. 이걸 다 태워서 누구에게 다시 드린다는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번제로 다시 올려드리는 것, 이게 바로 번제 정신입니다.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제가 번제 인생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지적인 능력, 체력, 그리고 이 모든 걸 가지고 시간들, 이걸 가지고 다 양육하는 거죠. 교회를 잘 양육하고 설교를 잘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것, 이게 바로 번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태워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이루는 것, 이게 바로 번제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번제의 반대는 뭘까요? 그러면 썩혀서 없애는 거예요. 사용하지 않고 보관해뒀다가 썩혀서 없애는 것. 다 썩고 난 다음에 그때 이거 할 걸, 그때 이렇게 살 걸, 후회하는 인생들이 아주 이 하나님 앞에 번제와 반대되는 인생들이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주신 젊음과 시간과 물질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낭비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가치로 다 바꿔버리십시오. 그때 마지막에 다 이루었다, 다 태웠다 이러고 하나님 앞에 가는 것이 복된 인생입니다. 남겨놓고 그 다음에 쓰지 않으려고 아둥바둥 쥐고 있다가 이거 다 썩어가지고 나중에 쓸 수 없게 만드는 거, 이게 결코 좋은 인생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나는 녹이 슬어서 없어지지 원하, 원하기 원하지 않고 닳아서 없어지길 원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난 닳아서 없어지는 것이 목표다. 이게 번제 인생을 한마디로 표현한 것입니다. 우리가 쥐고 있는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넉넉하게 주셨지만 나누지 못하고 내 것이라고 붙들고 있는 것이 있습니까? 그걸 다 태우십시오. 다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귀하게 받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번제의 특징. 두 번째는 제물과 자신을 동일시하는 것입니다. 여기 오늘 사 절 보십시오. 사 절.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번제물이 딱 있으면요, 번제물에 안수를 해서 이 번제물 머리에 손을 얹는데 누구 손을 올려요? 제사장의 손을 올리는 거 아니에요. 누구 손을 올립니까? 바치는 사람 자기의 손을 올리는 거예요. 자기의 손을 딱 올리면 이게 전가의 원리라고 합니다. 나의 죄가 제물에게 전가돼서 들어가고 제물이 가지고 있는 의로움이 나에게 전가되어서 들어오는 거예요. 이걸 전가의 원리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비슷한 게, 이 똑같다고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비슷한 게 뭐냐면 항상 모든 종교에는 이 전가의 원리가 다 숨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우리 눈다래끼 나면 눈썹 뽑아가지고 예전에 그거 아십니까? 돌에 이렇게 괴어 놓죠. 그리고 돌 차는 사람이 눈다래끼가 옮아간다. 이거 믿잖아요. 그게 이 전가의 원리가 녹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이 전가라고 하는 대속의 원리를 조금씩 조금씩 녹여 놓았어요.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전가의 원리가 있는데 나의 죄를 제물에게 안수를 하고 이 제물이 어떻게 돼요? 무섭게 타거든요. 한번 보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막 괴로워하면서 타오른다. 막 타오른다. 다 타서 없어졌다. 재가 된다. 그러면 누가 섬뜩할까요? 제물에 안수한 사람, 죄 지은 사람이 섬뜩한 거예요. 야, 내가 원래 저렇게 타서 죽어야 되는데 나 대신에 제물이 타 죽는구나. 이러면서 이 섬뜩해지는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죄를 지으면 안 되겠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무엇이 있습니까? 이 비싼 걸 태워서 드리니까 이 죄를 지을 때마다 제네시스 하나씩 태워서 드리니까 아, 죄를 덜 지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죄 지을 때마다 섬뜩한 거죠. 아, 또 차를 또 태워드려야 되네. 이렇게 생각하니까 무서운 거예요. 이런 그 유익이 번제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근데 제물을 제사 드리는 사람이 안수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의 죽음을 뜻하는 거예요. 내가 죽어야 되는데 제물이 대신 죽는구나. 죄를 지으면 또 반드시 죽는구나. 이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 제물의 위에 손을 얹고 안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제사라고 하는 것이 오늘 신약 시대에 무엇과 가장 비슷할까요? 예배와 가장 비슷합니다. 예배를 드릴 때마다 일어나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의 죽음이에요. 내가 예배 드리는 가운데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는 것, 이게 예배의 핵심입니다. 근데 예배를 드려도 죽지 않아요. 예배를 드려도 나의 자아와 욕심이 죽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 그게 문제지요. 예전에 그 동네마다 개를 많이 잡아먹었죠. 개 잡아먹을 때 막 개를 죽인 다음에 그 다음 불로 이렇게 막 그슬리는데 개가 안 죽어가지고 깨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덜 죽여가지고. 그거 완전 괴물이죠, 그건. 덜 죽은 괴물. 그 덜 죽은 괴물의 모습이 오늘 그리스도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닙니까? 다 죽어야 되는데 안 죽었어요. 길이 길이 막 살아서 날뛰어요. 하나님 앞에서. 이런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번제는 무엇입니까? 자기가 온전히 죽는 거예요. 자기의 욕심, 욕망, 이기심, 이것이 하나님 앞에 다 죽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단순히 죽은 이후에 부활을 경험하는 것, 죽음 이후에 믿음만이 살아서 나에게 남아있는 것, 이것이 우리가 예배의 핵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죽지 못한 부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여전히 살아있는 나의 자존심은 무엇입니까? 오늘 기도하는 중에 이것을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같이 태워서 드리십시오. 다 태워버리십시오. 우리의 모든 좌절감들, 우리의 모든 아픔들, 우리의 죽지 않는 이기심들, 욕심들 다 태워서 다 사라지게 만들고 그 안에 온전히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만 남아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두 가지 번제를 통해서 말씀을 살폈습니다. 번제 첫 번째 특징이 무엇입니까? 완전한 헌신. 남기고 낭비하지 마시고 온전히 다 드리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께 다시 다 드리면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신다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번제 두 번째 정신, 내가 죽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남 욕할 거 없어요. 세상 욕할 거 없어요. 내가 변화되고 내가 죽으면 됩니다. 내가 죽으면 다 해결돼요. 그러니까 나의 욕망들, 나의 정욕, 이기심들 다 죽이십시오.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다 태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앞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은혜 가운데 나아가고 기도하는 중에 우리가 죽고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신을 주께 드립니다. 향기롭게 받아주시고 흠없는 제물로 하나님 받아주시옵소서. 기도하신 이후에 각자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